다신 담배를 피지 말렴. 부탁이다! 마인드 스캔 육백칠십팔.
다운! 삼백이십 up!
삼백오십?
Up! 다운!
다운!
아! 아! 잠깐만, 뭐 이상한 숫자가 삼백육십구, 삼백육십구, 삼백육십구.
What? What?
오! 오!
아, 배고 터졌다!
벌칙으로 물 싸다고 가겠습니다.
아, 이 여름은 언제 끝나는 거야? 좀 다른 벌칙 좀 하자. 아! 아!
가슴팍에 맞았어.
야, 차라리 그냥 얼, 얼굴에 뿌려라.
가자!
못 간다.
가자! 가자!
물이 좋아요. 많이 잡을 수 있겠는데?
몇 마리?
숨 마리 잡아야죠. <laughs> 달려!
바다를 가르면서 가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저, 저건가? 저거?
가시네. 이제 뭐 우리는 뭐 어떻게 일단 밥 주세요.
배고파.
여러분들이 직접 자급자족 하셔야 됩니다.
진짜로 그냥.
고기를 잡아서?
지금 고기가 없는데?
오, 잠깐만.
왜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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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이거 흔히 있는 일이에요. 낚싯바늘에 고기만 걸리라는 법이 없잖아요? 네. 오! 잠깐만. 바늘이 이거 안 들어갔다. 아, 쉽지 않네. 아이고, 물이, 물때가 잔잔하니 잡힐 것 같아.
예. 네. 어, 진짜로?
<laughs>
어, 뭐야? 야, 저 생선 아니야?
저 왔다 갔다 한다니까?
야, 이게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아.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에차! 허탕이고. 우와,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유. 어?
오! 아! 에라씨.
진짜.
오! 아! 뭔가 왜 묵직했지? 아!
아, 배고파.
배고파. 요즘 고등어 얼마나 하지?
두 마리에 오천 원.
두 마리 오천 원? 나 사갖고 올게.
자, 이번 미션 위에서 내려오는 물풍선을 손으로 받기입니다.
되나 이게?
터트리지 않고 안전하게 받으시면 성공입니다.
아, 터지거든요. 이거 위에서 떨구는 거면 손.
자, 물풍선 준비됐습니까?
I'm ready! Come on, man!
자, 가겠습니다.
Yes!
하나,
빨리! 빨리!
셋!
아, 무거워! 무거워!
차가운 물이야. 들어가. 보니까 여기로 잡으려다가 떨어뜨렸거든. 안아야 되는 거야. 나 꼭 먹어야겠습니다. 와라!
하나, 둘, 셋!
와! 와!
실패!
아! 안전한 냇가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네, 거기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으아. 오, 깔끔한 냇가가 있습니다. 이야. 야, 물이 차다. 야, 근데 이게 언뜻 봐서는 이제, 이제 물고기가 있다고 생각은 들지 않는데. 어. 물속에 물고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야, 차가워. 내가 물고기면 여기 안 산다. 물고기들이 저기 저, 저 풀숲에 저래 숨어 있대요. 와, 와, 와. 물고기를 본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한번 몰고 와보겠습니다.
에, 진짜 한번 해봐. 아, 근데 진짜 해봐. 여기 약간 나, 나.
자, 간다!
예. 열어봐. 어. 살아있는 거 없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으아, 이거 뭐야? 다리가 있다, 다리가. 새끼 가재.
랍스터 발견해요, 랍스터.
네, 이 친구는 방생하겠습니다. 아, 야, 뭐 식사에다가 카메라를 뭐 몇 대를. 아, 그냥 진, 진짜 그냥, 그냥, 그냥 먹으면 돼요.
여러분 맛있게 드십시오.
아, 근데 또 먹을 때 또 잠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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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또.
어. 좀 먹겠습니다. 김밥 먼저 먹어야지.
어, 진, 진짜 뭐 말하면 없네?
그래. 어, 맛있다. 야, 이거.
음.
음. 오리랑 김밥에다 고기 딱 해가지고.
육고기 천고기.
와, 오리 돼지 김밥.
어어! 어어!
방금 강호이와 진렬이가 고른 음식은 국내산과 외국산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서로 주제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게 될 경우 물총을 맞게 될 겁니다.
그 처음부터 갈라주면 되잖아.
자, 방금 진렬이가 먹은 음식들 사이에는 외국산이 섞여 있었습니다.
아, 같이 먹었는데 <laughs> 뭐가 뭔지 잘 모르겠.
야, 근데 순댓국은 너무 국내산 아이가?
<laughs> 외국산일 수도 있잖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음.
<laughs> 아니었다. 대패만 먹어보겠습니다.
아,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리는 괜찮다는 거 아니야, 오리는.
아, 오케이.
아, 소시지 저런 건 외국산이지.
솔직히 요거는 좀 검증된 조합인 것 같아요.
음. 아! 국내산. 국내산이라고? 근데 누구
막국수가 외국산인데 소세지가 국내산이라고?
누가 봐도
우리나라 이런 소리 어디냐고.
주먹밥. 누가 봐도 사실 국내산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근데 이거는 진짜 웬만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아! 근데 이거 맛도 없다. <laughs> 아, 이제 이거 이거 외국산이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뭐, 와, 다행이다.
오. 야, 나도 지금 면만 먹고 있다, 야. 응. 버팔로윙은 적어도 외국산일 거 아니야. 네 닭다리가 국내산이니까 내 버팔로윙은 외국산이겠지.
어.
응.
<laughs> 지금 쫄았어, 쫄았어.
아유.
다 검증했네요. 김밥, 오리고기, 닭고기.
아, 그러면 얘, 얘도 외국산이겠네. 얘가 이제 외국산이 되는 거야. 응.
어. <laughs> 아, 왜 조준 하는데? 아, 무섭게.
아유, 깜짝이야.
<laughs>
처음부터 그냥 다섯 개 다시 갈아줬으면 얼마나 사이좋고 맛있게 먹었겠노. 먹기는 먹어도 되죠?
네.
이게 먹으려고?
아니, 내 목이 메인다.
아!
아, 이, 이 집 순댓국 잘한다.
아, 순댓국 좀 부럽긴 하네. 아, 저 국물이.
입 벌리면 물, 물총으로.
아, 저, 저, 그러면 좀 약간 대패 먹고 입안 헹구겠습니다.
아, 해주십시오.
아. 아, 아, 또 시원하네.
이게 국내산 외국산이 뭐
아, straight arm challenge.
아, 스트로. 야, 일단 여기 살 수 없습니다.
아, <laughs> 뭔데 이거? 왜 화장실로 불러낸 거죠?
<laughs> 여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어, 재밌는 거 한, 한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이거 뭐 물을 이렇게 마시는 건가요?
그 오백 밀리리터 물을 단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입안에 다 쏟아부으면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떻게 안 보는데 이걸 안.
성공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원칩 두 개 먹을
성공하면 보상 좀 올려주세요. 오천 원이 뭡니까?
성공하면 만 원 드리겠습니다.
만 원, 오케이. 이렇게 보면 된다 이거지.
네.
어.
아.
그대로 가죠. 쭉 펴죠. 약간 캐리비안 베이 메타로 가자.
오케이, 시작.
가자! 가자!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아, 에이, 에이,
This is dough. Dough delicious is very good pizza.
가장자리가 맛있는 피자가 어. 아 근데 이게 수저가 플라스틱 수저여가지고.
I'm already. 아, English high school.
아, I graduated foreign language high school.
당신은 외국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해봤어요.
Wait. Let's go. Um, thin, thin meat.
얇은 고기.
Rice, rice.
어. 얇은 고기랑 밥이랑 볶아서.
Add, add, plus. 짜란.
따라.
갑자기 많이.
덮밥인가?
아, 아, 카, 카. 음, stone, 카, stone.
차.
Stone.
돌.
아, 음, 음, 음. 카 stone, 음, 음, 오케이. Rice, rice. 빨리. 빨리 하라고.
차돌박이 볶음밥.
English, English, please.
볶음밥이 영어가 있어?
왜, 외고잖아, 빨리.
차돌박이 필라프.
아.
아!
일어나라.
어, 어 눈부시.
우리 어제 올린 거 인기 급상승 같더라.
오케이.
일어나라.
네.
오, 어, 잘해 잘해.
어, 네. 재밌다.
그 저건 뭐죠? 설마 저걸 우리가 타는 거 아니지?
너가 타야 돼.
아, 예. 여기 발 걸고.
아니 아니 일단 앉아요.
여기 앉으라고요?
거기 앉아.
사장님 생, 생선처럼 팔딱거리는데요?
잽싸게.
어떡해?
겁먹지 마, 겁먹지 마, 괜찮아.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여기 바다야, 임마.
<laughs> 겁먹지 마.
어, 앉았어요.
다리 다리 벌려서 이제 중심 잡고.
이렇게
오!
선생님 혹시 사, 상어 없습니까? 상어.
상어
상어 없습니까?
좌우로 한번 연습.
여기다가
저 북크 방향으로 플레이.
여러분 항상 항상 뭘 즐길 때는 안전하게.
그렇지, 안전하게.
알겠지?
<laughs> 약간 뭘, 약간 뭐랄까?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게. 선장님이 나를 버려도 나는 탄다.
강우야! 서서 타래, 서서!
야, 어떤 놈이?
자, 페달보트에서 서면 맛있는 거 드리겠습니다.
서, 서볼게.
야, 진짜 근데 무섭겠다.
바닥을 잡고.
돌을 놓칠 것 같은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괜찮아, 괜찮아. 뒤집고 하면 돼.
아, 짱배도 해야 돼.
<laughs> 근데 이거
들리긴 하네 그래도.
그렇지.
나무에 매달려 있는 바나나 같다.
아, 그니까.
<laughs>
내가 노란색 입어가지고.
나는 여기까지
그치.
오오오.
그치, 그치.
설 수 있어. 죄송한데 그대로 굳었어요?
살려주세요. 기다려봐.
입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 미안한데 그 앞뒤로 흔들면서 가슴 만져주지 말아줄래? <laughs>
아,
아, 배꼽 아래 비비지 말라고.
아니, 저, 어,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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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내 그만 때려!
야, 우리 잘한다.
아, 그만 때려!
서로 상자를 하나씩 골라서 위에 앉으시면 됩니다. 앉았을 때 물에 젖는 사람이 패배, 멀쩡히 앉는 사람이 승리입니다. 자, 빨리 뽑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그럼 내가 이거.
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앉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아! 아! 강호이 승리!
예!
오늘 아침에 팬티 갈아입었는데.
우리 진열이가 평소에 인생을 진짜 쉽게 쉽게 사는 스타일이거든요. 오늘 한번 어렵게 살아봐. 저는 쉽게.
아,
아!
<laughs> 각자 모자를 착용한 상태에서 가위바위보를 한 뒤에 질 때마다 상대방이 한 개씩 뽑을 겁니다. 만약 당첨이 된다면 모자에서 우유 또는 콜라가 흐르게 될 겁니다.
아!
게임을 통해 승자에게는 자신의 음료에 어울리는 자유식사 제공해드립니다. 하지만 패배한다면 무시무시한 벌칙이 있을 겁니다.
콜라 쏟기 전에 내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나 이거 새 옷이란 말이야.
아씨, 나도 콜라를 맞으면은 어.
가위바위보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강호이 머리 위에 있는 빨간색 플라스틱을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끄!
와.
아, 이거 무서워.
<laughs> 자, 가위바위보 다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아, 가위바위보.
아!
와.
우와!
와!
아니, 이럴 수가 있다!
가위바위보?
아, 또!
우와!
야, 지금 현재 네 개 남았는데 진열이가 한 번만에 뽑힐 수도 있습니다.
와, 진짜 바지에 똥 쌀 겁니다.
가위바위보?
와!
아.
강호이 승리!
어떻게 한 방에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자, 그럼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이 풀장에서 짜장면 먹는 사람 있나? 원래 돈가스랑 이렇게 눈물이 나와?
아, 아, 햇빛이 좀 세긴 한데, 아, 시원한 거는 뭐 거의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뒤에 경치가 죽입니다, 아주.
야, 여기 그러니까 힐링이다.
강호이는 거의 새장 속에 살다시피 한 거였는데
그러니까 걘 셉니다. 난 자유로워. 난 새장 속의 새가 아니야.
본인이 위치하고 있는 튜브 위에서 코끼리 코 열 바퀴 돌고 오 초간 정지하기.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쓸 수가 있나 모르겠다.
오! 오! 오!
내가, 내가 왜 백만 유튜버.
오! 오! 실패!
백만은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앞으로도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와우. 어, 불안해. 아, 이거 라면 진짜 물에 빠지면 이거 진짜 치명적이거든요, 이거. 음. 음. 음.
선생님,
어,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하면 춥습니다. 보송 세트랑 뜨끈한 컵라면 한 개랑 사이다 합치면 얼마예요?
총 구백 포인트가 소모가 됩니다.
오케이, 천 포인트짜리 미션 간다.
천 포인트 미션을 저희가 지정한 요가 자세를 튜브 위에서 취해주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딱! 자, 요거의 포인트는 손끝과 발끝이 등 뒤에서 맞닿으면 됩니다. 큰 걸 바라지 않겠습니다.
일단 엎드리 간다. 한 개 잡았다. 잠깐만.
오! 오케이, 성공! 야, 이걸 해내네.
예. 일단 컵라면이랑 사이다 빨리 가져와.
<laughs> 총 사백 포인트 감점해서 칠백 포인트 남으셨습니다.
오케이. 계곡물에 두면 둥둥 뜨고 그, 그랬거든요.
그렇죠.
<laughs>
<laughs> 자, 진열이 이천 포인트 미션 튜브 위에서 말춤 추기입니다.
피부에서 말춤을 어떻게 춰요? 포인트를 주기 싫은 거 아닌가 이거? 이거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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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다. 너 할 수 있어, 진이라.
오.
점프를 못하겠어. 점프를 못하겠어. 갔다.
자!
아! 아! 네가 해보자는 거지. 씨, 내가 누군지 알아. 나 동작.
자! 자! 가스탈! 아! 어, 발, 발, 발! 아! 자, 진열이 실패! 이천 포인트 미션 실패해서 반 깎여서 칠백 포인트 남았습니다. 하루 종일 폰만 합니까?
물 한 들어올래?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어! 어! 시원하다. 재밌다. 어, 어. 아. 살짝 옆으로 당겨봐. 같이 한번 넣어보자. 살짝 당겨봐.
아, 이게, 아씨. 조금 더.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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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야! 야!
살다!
자, 그리고 혼자 노는 진열이를 위해서 아주 몰래 온 게스트가 두 분 계십니다.
어? 누구지?
자, 게스트 두 분 나와주세요! <laughs> 그렇지. <laughs>
파뿌리 forever.
자, 순수 어머니가 만드신 삼겹살과 김치, 그리고 스팸과 참치를 넣은 김치찌개입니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오!
오! 와, 엄청 진한데요, 김치가. 아, 거의. 와, 끝났다 이거.
와, 여러분 이거 지금 바람 소리 들리세요 이거? 와, 야 이거 너무 너무 추운데.
오씨. 진열아, 비가 <laughs> 도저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눈이 안 떠져요. 살려주세요.
이거.
보송 세트 안 썼어요. 이럴까봐.
영어로 하는 끝말잇기입니다. 하지만 대답이 늦을 시에 물총을 맞게 됩니다.
아니 선전 게임에 지면 지지 벌칙 왜 받냐고.
아, 아 요즘 이제 선전 게임에 게임을 넣으면 어떡합니까? 아,
자, 참가자분들이 포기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선전 게임도 너무 빡세잖아. 포기를 왜 하냐고. 뭔데 이게.
자, 제시어 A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어, 니가 먼저 할래?
오케이.
응.
A의 가장 기본 애플.
이 이글 이 독수리.
아, 이거 일렉트로닉.
와, 이거 참 잘하노.
어, 씨, 씨.
Company.
Y O U U.
Umbrella. 어.
A apartment 하겠습니다.
Taser gun.
<laughs> 아, 테이저건 맞나요?
Taser gun 안 되나?
아, 그 발음 맞나요?
Taser 안 되나?
아, 아, 아.
트럭 트럭.
K king.
Grape.
아, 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노? 아, Elastic.
C C.
C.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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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st.
Cost cost.
T. 어. T, T, T.
어,
아이씨. 타이머 하겠습니다.
아, 야, 이거 바꿨잖아. Rope rope.
Rope, rope, E, E, E. East.
East. Tie tie.
Electro.
Electro. O O.
O, O.
이게 지금 어 물총이 중요한 게 아니야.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땡! 아이, 뭐 워터파크 갔다 왔냐고 지금.
야, 내 생각하고 있었는데 포기하지 않았잖아.
아이, 캐리비안 베이냐고. 이게 오줌 싼 거 아니면 든 거야. 아, 집에 물 새는 줄 알겠다고.
이 너무 늦어서 이건 어쩔 수 없이 결과를 냈습니다.
패배하고 말았네요.
안 내면 분수 가위바위보! 안 내면 분수 가위바위보! 와, 이거 진짜 좋아. 야, 이건 진짜 좋아.
다녀오겠습니다. 올해 여름 정말 시원하게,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삶은 계란 아니에요?